제가 엔믹스 앨범을 사봤어요. 관심도 있긴 한데, 그리고 제가 사실은 여돌 덕 이렇게 막 앨범을 사본 적 없거든요. 근데 그냥 궁금해서 한번. 이거는 미공포 주는 무슨 몰라, 저 잘 알지도 못하면서 그냥 일단 샀는데 이거 아마 영통 포카일 거예요. 특전, 미공포 특전일 거고 이걸 한번 까볼게요. 제가 5장을 샀는데 사운드 웨이브였나? 아, 쉣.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죠? 규진이, 릴리, 혜원이, 설윤씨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 지니! 제가 약간 관심있게 본 딱 제 눈에 들어온 멤버가 베이인데 베이는 안 왔네요. 하하. 규진. 베이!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너무 너무 제 취향 저격해버렸어요. 너무 예쁘고 자꾸 눈이 가는 딱 제 눈에 들어온 제 최애 베이. 그리고 지니, 지니가 왔고요. 릴리, 설윤이가 왔네요. 왔고, 자, 앨범을 까볼게요. 앨범은 이게 참 NCT 말고 다른 가수 앨범을 까보는 게 처음이라서 <laughs> 몰라, 그냥 홀린 듯이 샀거든요. 이게 맞나 싶긴 한데 한번 어디 있을까요? 어? 봐버렸다. <gasps> 지니 너무 예뻐. 너무 예쁘죠? 지니. 지니가 나왔고요. 또 다른 건 없나? 그냥 딱 포카 한 장이 들어있는 거야? 앨범 나중에 보고 계속 까보겠습니다. 와우, 설윤이다. 야, 이거 이 친구, 아니 자꾸 할머니 말투가 나오네. 설윤씨 너무 예쁘죠? 너무 예뻐. 제가 취하니. 띠용 띠용 릴리. 베이야, 베이야, 너 때문에 샀어. Where is she? 나왔다 베이. 이야, 너무 예쁘죠? 아, 미쳤나봐. 진짜 너무 예쁘다. 이게 종류가 두 가지인가봐요. 이렇게 신기하네. 그럼 앨범 버전이 똑같은데 포카 종류가 두 개다? 아무튼 베이가 나왔어. 너무 예뻐. 마지막! 개인적으로 몰라, 베이의 다른 버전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냥.
여기 있다. 어? <laughs> 중복이다. 진이가 중복이 나와버렸어요. 아무튼 이렇게 앨범을 까봤고요. 앨범 한번 구경을 해볼까요? 이거 혹시 그 블라인드 버전이랑 이거는 똑같은 건가? 제가 이름을 이렇게 빨리 외우게 될 줄은 몰랐는데 혜원이, 진이, 규진이, 설윤이, 베이, 릴리, 지우. 너무 예쁘더라고요. 오늘 또 쇼케이스를 해가지고 그거 집에 와가지고 뒤늦게 봤는데 와, 무대도 너무 잘하고 와 씨. 일단 너무 그냥 베이가 너무 너무 이 친구 진짜 심해. 너무 매력이 너무 심하고 스며들게 되더라고요. 너무 예뻐. 너무 내 스타일이야 그냥. 이야 씨. 이렇게 데뷔한 아이돌이 바로 이렇게 예뻐도 된다고? 와 씨. 너무 예쁘다 다. 야, 너, 야, 씨, 너무 예쁜데? 아, 베이 너무 예뻐. 미쳤어. 규진이도 너무 귀엽고, 진이도 진짜 너무 예쁘고. 예쁘다, 예쁘다 무세요? <laughs> 근데 진짜 예뻐요, 다. 난 진짜 베이가 너무 좋아. 어떡해? 사랑에 빠져버렸거든요? 너무 예뻐. 어떡해? 이 교환을 할 수 있을까? 베이가 갖고 싶은데 말이죠. 꿀꿀만 거는 세상은 나를 빼고 돌아가 돌아가. Are you looking for fun? 재미 또 찾니? 이미 계산 끝나. 너와 함께 미공포 특전이 좋긴 좋네요. 앨범 5장 샀는데 이렇게 포카가 많아질 줄이야.
아자아자 화이팅이다!